임대 늘어났는데 그래도 일하고 싶다 했나 봐.
사람들이 봤을 때, 미란아 너 요 정도면 괜찮다. <laughs> 들을 자신 있어.
뻥 드릴게요.
아, 맛있겠다.
아, 개뜨거.
처음 먹을 때 살짝 센세이션이었는데 이거.
진짜. 그땐 이런 게 없었어. 뜨거워.
어우, 맵다. 누나 괜찮아?
오.
괜찮아?
생각보다 더 매운데?
1단계라서 그런가?
아, 근데 이미 시킨 거 후회해서 어떡해.
근데 이미 늦었잖아.
아, 그러니까. 이미 시켰는데 뭐.
야, 지금 먹어야 돼. 거의 노각 맛이거든? 근데 맛있어.
사람들 잘 나가도 요즘에.
또 국 느낌으로 살짝.
이거는 집어넣으면 안 돼.
응. 왜요? 작년에 걔 춤췄잖아요. 엄마가 잘 키운다고 했잖아. 걔잖아, 걔. 그걸 떠나서 그냥 먼저 알아채셨잖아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뭘 본 거지. 아니면 여기 귀에 꼭 선물도 이미 다 준비해놨어.
누가?
제가 벌써 집으로 택배 갔을걸요?
너
아니, 사실 방향이 뭔 소리인지 창원을 위해서
어디 숲도 되게 많아 보여. 근데 처음에는 아까 오는데 신호등에서 남고생들 음. 왔어?
딱 3시 반이야.
미안해. 이거 소스 먼저 가져와야 돼. 야, 너무 새까맣고.
블로그에 가는 거 찍는 거야. 토마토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한번 먹어볼게.
너 토마토 안 좋아해?
몰랐네.
공부하고 왔어?
아니? 아니 근데 막 친구가 회사에 동감 그리고 나머지는 자기는 취향 그냥 별로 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먹어.
넣어놓고 주문을 안 했어.
그럴 수 있지.
난 너무 좋아. 지금 최저시급이 얼마야?
지금 9,800 얼마인가?
난
광장에 떠나면 안 되겠어.
안 되잖아.
맞아.
3,000원 할인권 드려드릴게요. 너 블로그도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나 요새 블로그 안 했으면 됐어.
아니? 아, 브이로그는 하잖아. 야, 안 본 거 많아.
맞아.
더글로리도 안 보지 않았어?
더글로리도 그걸로 봤어.
어.
클립.
어.
근데 난 더글로리는 그냥 과몰입해서 그냥 다 봤는데.
나도. 누가 맞아?
2,000원.
이찬원 그 트로트 가수
뭐로?
왜?
대상 받았다니까.
어.
연락 주신 분이?
어, 너무나 좋으신 분이다.
그래가
도깨비 겨울 드라마여가지고.
아니 겨울 드라마야 나는.
겨울 드라마야.
겨울 되면 도깨비 봐가지고 여름 되면 그치?
커피 프린스. <laughs>
그거지?
다 공유의 계절이지, 공유의 계절.
그래, 그래.
아 이제 우리도 밑에 세대를 이제 나눠야 될 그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보다 어린 애들.
뒷자리 3, 4로 시작하는 친구.
케이크인가?
나 삼각형 너무 좋아해.
나 당근 케이크 진짜 좋아해. 짱 추워. 우동.
그냥 엠맨이다.
알갱이, 그다음에 그 물, 그 치킨스톡 세 가지 다 팔았잖아.
민트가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요?
네.
다행이다. 간장 넣은 줄 알았어.
아, 근데 그분은 이게 뭐야, 근데?
고수 있는 거. 계란. 보내줘야지.
굴 하나하나가 진짜 와.
알람 맞춰놔야 되나?
어, 초 안 불어?
불어야지.
이건 더 꽂아줘?
어. 아, 귀여워.
더 꽂아? 푹?
아니, 괜찮아.
푹 꽂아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상관없어. 또 영상 찍는 거니까.
어, 뭐고? <laughs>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New Year.
사랑해, 사랑해 더 이상형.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하나, 둘, 셋.
엄마가 아, 왜 말하지? 그럼 내가 같이 설거지 할 건데 이러길래 내가 나 이따 딸기도 먹어야 돼. <laughs> 이랬더니 엄마 맨날 내가 이런 말 하면은 되게 눈빛이 넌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내가 딸기 되게 맛있다. 이러고 엄마 뭐라는 줄 알아? 남이 사온 거라 맛있는 거야. 이러면 그러니까 내가 사온 것도 난 맛있던데.
맞지? 남의 돈만큼 맛있는 게 없긴 해. 이거 뭔데?
그래. 그냥 휘핑크림 맛이잖아. 이거 완전 휘핑크림.
근데 맛있다.
완전 다 앙상해요. 네, 봐봐. 차이티 먹을 거예요.
네?
응. 추운데?
아, 근데 걸으면은 30분 조금 안 씻기 전에 밥을 너무 많이 먹어도 배가 너무 아파. 와, 아침에 이랬잖아, 언니는.
응, 이러고 갔지. 아, 집에?
영화관 가면은 포토티켓은 또 포토티켓 그 사진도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영상? 많이 샀어.
종이 티켓 맨날 뽑았는데 영화관 가면. 아, 이렇게 날짜랑 아, 여기 이렇게 끼우는 거?
예쁘지? 응, 그걸 끼우고, 어, 그러니까 뭐 메모를 할 수 있어.
우와. 우와.
예쁘더라고. 사이즈가 <coughs> 여유로워서. 얘는 주문 제작이야.
진짜? 뭐야?
그
너무 좋다. 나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해.
그래서 이 색깔로 했어. 색깔이 되게 많아.
<laughs>
근데 이런 색깔 좋아할 것 같아서. 약간 고급져 보여가지고. 슬리데린 색깔.
대박. 언니 근데 선물이 진짜 많다. 내가 이거 집에서 하나하나 까볼게.
그거는 그릇이야, 다. 그 제일 좀 큰 거는 그 원래는 처음에 얘보다 작은 파스타면 그 그릇이 있어.
아, 아, 뭐.
근데 큰 걸로 사줘야 될 거야.
따뜻하기는 한데 그래도 한 7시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라. 우리 그냥 여기서 할게.
응.
이러다가 머리 너무 많이 빠져 이러는 거야.
머리를 안 감고 큰 거야. 누가 나한테 한번 잖아, 계속.
언니 지금 섞을까 아니면 이따 섞을래?
썰어주세요.
멈췄어. 나도 움직인다.
됐다, 됐다.
이거 나머지는 다 그릇. 어울리고 그 입술이 뭔가 나 어릴 때 삐아 진짜 좋아했는데.
진짜 좋아하는 게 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요.
삐아 섀도우 진짜 좋아했어.
아니 이걸 아무도 몰라요. 여기에 쿨 립이 한 개밖에 없어서 난 이걸 한 개밖에 못 사는 거에 너무
아, 뭔가 나는 요새 너무 휘뚜루마뚜루 오, 되게 예쁘다.
적당히 촉촉하고 하나도 막 그거 하지 않아. 진짜 너무 개추천.
아니, 너무 휘뚜루마뚜루 립을 사고 싶은데 생각보다 휘뚜루마뚜루 립 찾기 왜 이렇게 어려워?
꼭 사. 짬바야.
아, 해도 돼.
가입으로.
언니 요것도. 언니 쪽에 따라, 언니 쪽에 써.
아니요? 보입니다.
불편하잖아.
아이. 맥주 알바 안 해보셨어요?
<laughs> 저 안 해봤거든요.
<laughs> 다 싹 가능이죠.
<laughs>
됐죠? 아이고, 깔끔.
깔꼼.
양도 똑같죠? <laughs>
깔꼼. 맞아, 맞아.
여기다 치워.
와, 된장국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laughs> 순두부.
고기 드세요, 고기.